하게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스시논데 우향일 셰프라고 합니다.
구리 쿠시츠키 신승철입니다.
쿠시카츠와 스시 오마카세의 콜라보 갈라디너, 재밌는 아이디어 발상으로 콜라보 이런 갈라디너를 연다는 게.
어, 치즈보다 티 가면 그렇게 있잖아요. 그렇게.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 종로에 왔어요. 여기에 또 오늘 콜라보 갈라디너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한 곳은 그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광속요리사라는 셰프님이 운영하는 여기 논떼라는 곳인데, 예전에 성수점 제가 소개한 적이 있고요. 또 오늘 콜라보하는 곳은 쿠시카츠 오마카세를 운영하는 쿠시츠키라는 곳을 소개한 적이 있어요. 오늘 두 셰프님이 만나서 이렇게 콜라보 갈라디너를 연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여기 종로에 위치한 논떼에서 특별한 콜라보 갈라디너 소개할게요. 갑시다.
네, 스시논데 우향일 셰프라고 합니다. 네, 흑백요리사의 광속요리사로 출연했었고요.
구리 쿠시츠키 신승철입니다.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류 메뉴 보시고 궁금하신 거는 저한테 여쭤봐 주세요.
네네.
여쭤봐 주세요.
주류 필수인가요?
아, 두 분이실 경우에는 한 병 주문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주류 주문은 예, 필수입니다.
아, 평소에도 이게 금액이 얼마예요?
네, 사만 구천 원입니다.
한 오늘은 얼마예요?
어, 동일합니다, 오늘.
아, 그렇구나.
네.
오, 어머, 이런 문구 재밌다. 일 인당 사케 한 병 주문하면은 십 퍼센트 또 할인이네요. 나는 한 병 먹으니까. 아, 이렇게 주류 메뉴판. 쥐치가 아닌가 보다. 너무 맛있겠다.
네, 맞아요. 쥐치랑 쥐치간이랑 올려주세요. 쥐치랑 쥐치간 버무린 거고요.
네.
위에는 메네기라고 이제 쌍눈파죠. 걔를 살짝 올려드렸습니다.
첫 점을 내가 딱 좋아하는 메뉴가 나오네. 지치. 지치랑 이 지치 간을 너무 좋아해요. 음, 약간 크림치즈처럼 크리미하면서 되게 달콤한. 너무 좋은데? 아, 어머, 예뻐라.
나메로입니다. 오늘 전갱이로 미소 소스에 버무려 드린 요리고요.
네.
위에 춘권피 얇게 썰어가지고 좀 같이 올려드리고, 그 특별히 시소꽃도 좀 올려드렸습니다.
네. 어.
시소꽃 같이 드셔도 되고요.
음. 네.
와사비 살짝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너무 예쁘다. 나메로라고 해서 이제 회무침, 우리나라로 치면 회무침인데 이제 미소에다가 버무린 거예요. 춘권피도 너무 바삭바삭한 식감도 더해지고, 그리고 그 된장 향이 강하지 않아요. 약간 이거 봄나물 먹는 것처럼 진짜. <gasps> 스타트로 너무 좋은데?
음.
자, 위에 마 썰어서 올려드린 거고, 마구로 슈토를 크림치즈랑 같이 버무려서 밑에 가스오랑 같이 드린 거고 트러플까지 올려드렸습니다.
오. 음.
예, 살짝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 슈또라고 해서 그 참치 내장이에요. 참치 내장을 크림치즈랑 버무렸다고 하는데 크림치즈의 꾸덕함과 그 참치 내장의 짭조름한 향이 오, 되게 잘 어울려요. 매력있어.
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완전 술안주.
아, 걸렸네. 저희 독점으로 받는 게 또 하나 있는데 카, 그 카모킨슈 토크베츠 주마이 청포도 향인데 약간 드라이하고 깔끔하고.
어차피 여기만 수입한다 하시니까 이거 먹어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자, 카모킨슈 토쿠베츠 준마이입니다.
음.
이게 뒤집어서 찍는 게 유행이라.
저희가 뒤집어 뒤집어지게 맛있겠다 하는 약간 뒤집어지게 맛있다 할 사케만 뒤집어 드리거든요.
어머. 뒤, 어머, 이 사케만요?
네.
<laughs>
<laughs> 어쩌나? 아, 그 셰메한테 좀 가져오라고 했거든.
음. 와인으로 치면 쇼비뇽 블랑인데 향이 없는 쇼비뇽 블랑? 서늘하고 깨끗한 그 계곡물에 소다향이 같이 있는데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약간 그 salty한 맛도 있고. 음. 이제 스시를 만들 건가 봐요. 샤리통이 많네요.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거는 줄무늬 전갱이 시마아지입니다. 음.
후시 셰프, 후시키 셰프님이
흑초의 약간 그 콤콤하면서 상큼한 그 초향이 딱 들어오면서 시마아지의 약간 기름진 고소함과 단맛, 흑초의 장점을 좀 많이 느낄 수 있, 있는 느낌이에요.
만들어 오셨어요? 리퍼요? 빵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콤콤하면서 산미가 있는데 짠맛은 생각보다 엄청 강하진 않아서 생선을 좀 도톰하게 썰어주시는데 입안에 이제 가득 찬 그 만족감?
아, 에이콘 맛있더라고. 조금 저기 하긴 한데 저기예요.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먹어 그냥 다 틀이 똑같이 뭐 그냥 먹어.
하나 드시죠.
네, 주셔도 됩니다.
<laughs> 반가운 척. 네. 첫 번째 쿠시카츠 흰살 생선 준비했습니다. 자연산 활도미 신선하게 튀겨서 준비했습니다.
음. 이제 스시집이랑 오늘 콜라보하니까 튀김도 해산물 쪽으로 주시려나 봐요.
아니 나 안 왔으면은
확실히.
와, 아까운 도미를 왜 튀겼지 했는데 와, 너무 좋네.
블랙타이거 새우 머리 내장 함께 살려서 튀겨드렸습니다. 머리 좀 딱딱한 거.
참돔이 자칫하면 진짜 뻑뻑할 수 있는 생선인데 진짜 너무 부드럽게 잘 조리됐다.
블랙타이거 새우 머리 내장 같이 살려서 튀겨드렸습니다.
네.
딱딱한 부분은 다 제거했으니까 머리 통째로 드시면 되고요.
와, 진짜 커요. 얼굴만 해요. 새우 머리에는 내장향 있잖아요. 그게 그대로 살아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일요일인데 이래?
오늘 튀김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네요.
저희 가게 주인공 표고버섯입니다.
네.
참나무 원목 표고버섯입니다. 조만간에 농장 가서 직접 한번 따오려고 하거든요.
아, 저기 셰프님이 재료에 진짜 진심이시거든요. 매일매일 이걸 장을 보는데 다 하나씩 만져서 이렇게 고르신다고 해요. 음, 향이 트러플 안 불어. 와, 이게 육질이 진짜 단단해요. 치아가 그대로 지금 이렇게 새겨질 정도로 와, 진짜 육질이 너무 단단하고 표고향 진짜 좋고 거기에다가 이 튀김의 고소한 향과 소금이 딱 감칠맛까지 들어가면서
아, 아.
음.
아마에비 머리랑 껍질로 이제 볶아가지고 육수를 낸 다음에 미소시루 내드렸고요.
네.
그 안에 오늘은 쑥을 좀 넣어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새우향 진하다. 음.
벤자리 올리겠습니다. 안에 튀김파를 좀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껍질은 살짝 구웠고요. 맛있게 드세요.
네. 껍질은 이제 살짝 구웠네요. 벤자리.
신 셰프님.
음. 벤자리 너무 부드럽고 불향 너무 좋고 튀김 파향 은은하면서 고소한 거 팍 치고 음. 약간 샤리가 초향만 있어서 약간 그 부족한 느낌을 얘가 싹 다 채워준 느낌이네. 음.
안에 꺼내놓을게요, 제가. 예.
아, 셰프님이 스시 지는 거예요?
니기리는 아니지만 아까 저기서 니기리 했고요.
어머.
그 전에도 했었어요, 이렇게 바꿔가지고.
저희 가게에서 콜라보 할 때는
제가 쿠시카츠 튀기고.
아, 여기 튀김하시고 여기 스시 하시고.
네, 제가 튀기고, 예, 맞아요.
어머, 어, 어머. 쿠시 까치를 운영하시는 셰프님이 만들어주시는 스시네요.
오늘 우니가 안기모처럼 약간 이게 단새우랑 만나서는 녹진하고 단새우도 단새우 느낌이 아니라 약간 달마새우 같이 약간 녹진한 느낌이, 이게 아마도 조미김이 달큰함이 살짝 있어요.
네, 예, 전달 받았습니다. 전달했습니다. 예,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걔네들을 좀 다 녹진하게 달큰하게 만드는 느낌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워낙 퇴사를 많이 해가지고 프로 퇴사로라. 많이 했어 옛날에 가게.
자, 오늘 이제 두 자리를 예약하고 왔어요. 옆에 이제 손님분들한테 피해 안 가게 그랬더니 재료 남는다고 하나 더 해주시네요. 와, 개인적으로 김 없는 게 훨씬 좋네. 아니, 너무 지금 막 이런 느낌이에요. 막 셰프님들이 막 술을 따라주고 다른 사람들이랑 축하하고 여기 분위기가 아, 너무 친근하다. 너무너무 좋다.
혼먹으로 중배살을 간장에 살짝 찌게 한 다음에 훈연을 해서 튀겨냈습니다.
어머. 어.
저희 둘의 콜라보레이션 메뉴로 드셔도 되고요.
야. 훈연향이 나온다. 구운 참치를 토스트 빵에다가 이렇게 껴가지고 먹는 느낌?
안 났다니까.
후토마키 저거 뭐, 뭐지? 나 보고 깜짝 놀랐어. 또 오늘도 한 입만 들어갑니다. <laughs>
돼지고기 목살입니다.
너무 고소한 향. 안에 되게 촉촉하게 튀겨낸 그런 안심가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목살인데 되게 촉촉하면서 안심보다는 약간의 이제 씹는 질감 있고.
다음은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원유 함량이 구십칠 점 구구칠 퍼센트예요.
음, 진짜 깨끗한 우유향의 치즈랑 이 숙주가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오늘 진짜 튀긴 상태.
네기토로 유부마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까 전에 그 네기도로 섞어가지고 이렇게 유부랑 김에 싸주셨어요. 후토마키 전에 원비원인가? 얘부터 지금 한 입만이야.
당근에 갖고 미끄럼틀 타고.
아까도 보여줬던 네기도루를 와, 유부에 가득 싸서 김해 주신데 약간 김이 조미가 아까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이진 안녕. 뭐야 이진.
단맛이 살짝 있어요. 이 네기도루랑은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근데 지금 안녕. 한입거리죠? 한입거리로. 네, 한입거리죠.
한 입 맞아요? 아니, 주먹보다 큰 것 같은데.
예. 한입거리죠, 한입거리.
<laughs> 감사합니다. 저 얼굴이랑 비교하면 느낌이 있나요? 이거 드실 수 있어요, 셰프님 한 입에?
얼굴보다 크네요. 아, 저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한 이 분 정도 <laughs> 씹어야 되더라고요. 안 씹혀, 잘.
이분. <laughs>
어, 잘못.
참치, 표고조림, 오이, 그리고 계란, 흰살 생선도 들어가고 단무지도 들어가고. 이야, 먹어봅시다. 준비. 한 입만. 한 입만 어릴 때 열정이었던 걸로.
자, 청국장 솥밥입니다. 그 논대 시그니처인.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청국장 향 진짜 진해. 청국장 못 먹은 사람 이거 절대 못 먹어. <laughs> 구수한 청국장에 이 튀김이 더해주니까, 그리고 가리비 익히니까 약간 쫄깃하면서 씹히는 식감까지 더해지거든요. 이거 되게 매력 있어요.
흑임자 아이스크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너무 고소하다. 젤라또처럼 쫀쫀한 느낌 너무 좋아.
먹었을 때랑 조금 다르지 않았어요? 근데 근데 그 늘어나는 게.
네, 오늘은 여기 종로에 위치한 스시 논대에서 이제 콜라보 갈라디너로 식사를 즐겼는데요. 또 색다른 쿠시카츠와 스시 오마카세의 콜라보 갈라디너 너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재밌는 공간을 만들어 주셔서 음식을 먹는 손님분들도 그리고 또 셰프님들도 또 하나의 힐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도 이런 좋은 프로모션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찌님분들도 항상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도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저는 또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많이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